원래는 방송을 뭐 세 시 이상까지 하고 출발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 뭐야, 종소 왜 전화 와? 여보세요?
형님,
왜요?
캐피탈 좀요.
얼마나요?
일주일 상환 이자율 오 퍼센트.
아, 그래서 얼마예요, 씨발놈아.
한 오십?
네, 알겠습니다. 지금 바로 보내드릴게요.
동생 술 사주고 있는데 돈이 부족하네요.
아, 그러니까 진솔이를 술을 사주고 싶은데 근데 남도포차에서 오십만 원이 필요하시다.
아니요?
아, 그럼 이 차로 가는데 오십만 원이 필요하다 그 말입니까?
아, 아, <laughs> 그게 아니라.
네. 내가 봤을 때 이 새끼 이거야. 가라오케 가려고 하는데 돈이 없어. 지금 현금이 없어. 다음 주에 환전하기로 했거든?
아, 안 가, 진짜.
근데 지금 바로 보내드리려고 그랬는데 은행 점검이 십일 분까지 점검이거든요?
박준기 걸고 안 가.
그러니까 십일 분 이후에 보내드릴게요. 야! 그 밖에 그 손님 들어와봐라. 명탐정 캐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뿅망치 하나 가져와보세요. 자, 오늘 또 갑자기 뜬금없이 서울 오셨습니다. 서울 오셨는데 저희 집 왔는데 술을 쳐드시고 오셨어요.
그죠 그죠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서울에 친구가 없는 명등님께서 서울에 술을 처마셨다. 그래서 제 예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스타그램으로 어떤 여자가 다이렉트가 왔는데 그 여자가 마음에 들었고 그 여자가 서울 산다. 그래가지고 술 한잔 하자고 해가지고 술을 만나 술 한잔 하고 나서 저희 집에 기어 들어오신 것 같은데 저의 생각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언제부터 명득이가 손님이고.
모든 게 다 형의 망상. 형이 원하는 대로 완전 다릅니다. 저 친구 친구 형 봤어요. 친구 형.
친구 형을 봤다고요?
응, 얘랑 같이 그때 그 같이 타는 친구 있거든요. 오늘 나 제가 술 좀 먹어 죄송합니다. 자, 뒤 자고 있었어요.
아, 이 여자 다 지웠네.
없다니까요. 다 중요한 게 아니라 야 형이 여기 자고 모자 있었어요.
명득이 오늘 피 들어왔네.
만, 만취한 게 아니라 뒤에 자고 있었거든요. 조용히.
딱 기다리세요. 진짜 일, 딱 일 년만 기다려봐요.
전혀요.
다 지웠네, 쓰레기 같은 새끼.
중요해요. 진짜 없다니까요.
그래서 요즘 연락하는 여자도 없고 썸도 없다 이 말입니까?
집에서 안 나가요. 형. 집에서 게임만 해요.
아니, 이 새끼 진짜 여자 없다는데 이걸 믿어야 됩니까? 드가 드가 케이폰 검사해라. 그건 좀 그렇습니다. 야, 그럼 네 친구랑 너랑 같이 이 대 이로 술 먹었구만.
이 대이는 아니죠. 왜 이 대이요? 여자가 없는데 왜 이 대이냐고요?
그러니까 이 새끼랑 이 새끼 친구랑 그 친구가 여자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이 대 이로 술을 마셨네.
아니 여자가 없는데 왜 이 대이냐. 이 친구 형만 했다니까요. 깼어요. 저 너무 취했어.
케이한테 욕하고 뒤통수 때리고 게스트방 가서 바로 자자.
원하시면 보여드릴게요. 야, 그래서 명덕아, 너는 그 일자리를 안 구하냐?
니도 변명.
너 왜 일을 안 해?
현유야 그냥 케이 같은 꽃머닌 그냥 놔주.
아니 코로나 때문에 뭐 일이 없어요.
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진짜 일자리 못 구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진짜 없어요. 많이 없어요.
너, 나 진짜 없다고요? 어.
오히려 자르 막 이렇게 일자리도 없어진대요. 자르신대요. 일자리가 없어요. 제가 술 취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요.
명드가 걍 케이 티어 올려줄 때마다 인센티브 달라 해.
그럼 뭐 인스텝 달라면 뭐예요? 자기가 다 떨어뜨려 놓는데 제가 실버 올려놓으면 뭐하냐니까요? 어찌 실버에서 다시 브론즈를 가지?
야, 어제 그 뭐야, 나 탑 하는 거 봤잖아. 네가 봤을 때 좀 어때?
근데 모데카이저는 좀 잘하셨어요.
늘었어? 근데 모데카이저는 나도 그렇게 잘하고 내가 놀랬어.
네.
나도 그렇게 잘하고 내가 놀랬어.
잘한, 잘한다기보다는 오 사람이네 오 이랬어요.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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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많이 다닌다니까요? 자기가 맞든 안 맞든 때리러 가야지. 이거 뭐 무슨 건달이에요, 건달.
아니 세트는 움직이는 그런 게 없는데 그럼 어떡하냐고.
아니.